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아, 이번엔 명예는 안 하겠다. 다행이네. 한번 잠가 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혹시 여기서 길냥이 하나 더 뜨면은 <laughs> K가 왜 안 맞아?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laughs> 아니, K가 왜 안 맞은 건데? 해적 있는 판인가? 해적 있어서 이렇게 된 거겠지? 이게 느낌 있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어차피 이게 페어가 남아가지고 카드가 남으면 한 카드가 한 금 꼽자 이거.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정령도 있겠다. 오호라. 아재직 갑시다. 어허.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난 무조건 스톰윈드라고 봐요. 페어도 어차피 챙기면서 리노잭슨이랑 스톰윈드가 가장 무난, 무난해 보이는 선택이죠. 근데 내가 전판에, 전판에 우승해서 그래요. 전판에 우승해서 그래. 그리고 말아먹고 다음에 우승 미션 걸잖아? 그러면은 사람들이 바로 돌아서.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야, 이거 이겨영이었으면 진짜 대... 아, 네, 이겨영이 없구나. 이겨영이 없지, 맞아. 항노미가 제일 좋아요. 노미보다 좋은 거 없어. 특히 용밴일 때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그리고 얘네가 이제 페어가 아님. 그냥 나오면 이제 황금이라 그냥 얘네 처분할게요.
우린 하나가 되어야 우린 하나가 되어야 연합하라. 연합 달나라를 위해, 달나라를 위해.
어허. 하고 황금 만드는 거보단 이게 더 높잖아. 이게 일 등 가능성 제일 높아. 솔직히. 뭐 노미 같은 거면 뭐 물론 좋겠지만 이겼네. 상황 나쁘진 않은데 근데 상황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애호가를 쓴다. 잠깐 육육인데 버틸만한 건 좀 없나? 일단 토큰 하나?
좀 버틸만한 거, 버틸만한 거. 이거 하면 체력 관리 더 잘 될라나?
놈들의 최후가 보인다.
불안의 축복이 나오냐 마냐. 딱 팔분의 삼인데요. 어, 나왔다. 한 턴 더 뻐겨야 될 수도 있어서 일단은 조금만 볼게요. 깡! 어차피 돈 조금 있으니까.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한 하나 정도 더 볼 수 있겠다. 얘도 카드가 좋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아, 이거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배가 없는데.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망꾸는 못하겠다. 여섯 장 보면은 좀 아쉽긴 하다. 야, 다 뺏겼나봐.
여긴 나의 영역이다. 여긴 멸자가 올 곳이 아니다.
운명과 행운.
<clears throat> 되지. 잘 먹어. 이 친구 그냥 다 못 바꿨네. 여기서 실력이 갈려버리네. 이거는 진짜 실력이었다. 얘 다 못했어 그냥. 아, 이거는 진짜 실력이 갈렸네. 누가 한 번도 안 해도 되겠지? 라그랑 심령이 있으니까. 불안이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한 번 더 할까? 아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안 해도 돼요, 이거.
탐구 정신이 불끈 솟.
어차피 흉합체 두 개 뽑고 라그 뽑으면 끝인데. 이거.
용이 살아있는데 이지랄 했으면은 무조건, 무조건 이거는 더 봤는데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라그, 가르, 신령, 흉합체. <laughs> 개찐따다. 아니, 뭐 이렇게 하나씩밖에 없어. 육육 버프인데 뒷송 쓰고 넘어갑시다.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안 될 것 같은데. 부터님 그냥 너무 세. 존나 세지 이거. <laughs> 존나 세요. 굉장히 중구난방하다. 가방네. 신령 안 터질 수도 있나 이거? 터졌다. 나이스. 아, 이기긴 이기는데 이기는 못할 듯. 야, 방어면 value가 미쳤다 너. 얼방 빼야 되는데. 어허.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런 거 사면서 갑시다. 천천히. 진짜 뜬금이 없다.
분위기 좋은데? 분위기 좋은데? 분위기 좋은데?
야, 흉두개 독점하는 게 중요함. 신령도 물론 좋지만 흉두개 독점하면 질 수가 없는 거죠. 이 게임 흉합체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꼭 안 나왔네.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 그러니까 적응 여섯 번 했잖아. 여섯 번이면 꽤 괜찮게 나오려나. 원래.
어! 나이스! 이럴라고? 아, 합쳐질라고 그랬구나. 지금 합쳐진 거 좋아요. <clears throat> 죽이겠는데? 못 죽이나? 아, 못 죽이네. 체력이 너무 많아. 아, 팔진 않아요. 팔진 않아. 이거 흉합체 재고를 빼는 의미라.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
팔진 않아, 절대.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이고, 뭐 적응 한 번 더 한다고 뭐 그렇게 막 엄청난 것도 아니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드라이프 나오네. 이거는 엄청나. 잠깐만. 적응 한 번 더 하는 게 엄청나서 한 번만 나오면 돼.
여긴 나의 영역이다.
한번 가기 좋지, 나? 그냥 안전하게. 어허. 못 죽이나? 사실 뭐 언제 싸워도 내가 이기는 친구긴 해서 어떻게 싸워도 내가 얘 이김. 질 수가 없는 구조, 얘한테는.
소질이 있으시군요.
천보부여. 저는 천보부여가 맞을 것 같아요. 어차피 개체수 싸움으로 되고 결국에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흉 하나 더? 이거 사, 이런 거 사두면 변수가 없어져요.
나중에 맥스나 다시 찾아서 넣읍시다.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자리가 안 바뀌네. 나중에 맥스나 찾아서 거기다 첨부 부여할게요. 아카잠자랑 영능보다 후반에 좋은 게 어딨다고 이걸 포기해. 아, <laughs> 아, 뭔 느낌인지 알았다. 딱 알았다, 이거 뭔 느낌인지. 어랑기 아시죠? 어랑기 죽기 변신 그거랑 비슷한 메커니즘이네. 그건 너무 근본 아닌가? 그니까 그거네. 트루하트 트영트네, 트영트. 트영트 했네. 아, 영트영 했네, 영트영. 그게, 그게 근본이다. 그렇게 설명하는 게 근본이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허. 중 하나도 안 나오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진영 사자.
분위기 좋은데?
이거 사고 싶은데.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오흉 안 되나? 이게 어떻게 안 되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오흉이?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어허. 아, 근데 죽잖아. 죽는데, 이거.
여기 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
아니, 어차피 이것만 해도 죽어.
들 거예요.
근데 첨부 바르면 진짜 죽어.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왜 경험치 바가 생기지? 갑자기? 저 어이가 없다. 아니, 뭐, 아니, 스포할 수 있는 방법 그냥 다 찾아가지고 일부러 스포하는 것 같아. 어? 아니, 경험치 바가 갑자기 왜 보이냐고.
작정한 거 아니야? 이거 사실 의도된 거 아니야? 구십구 점 팔 퍼센트긴 한데 경험치바가 보이... 왜 갑자기 경험치바가 보이냐고. 안 보이던 경험치바가 일부러 이렇게 패치한 건가? 열받으라고? 그제 이거 오해 건 사람들이 더 많네. 아니 왜, 왜 더 많지? 이해가 안 가네. 감사합니다. Good. 맞게만 할게요. 맞게만 하고.